킹 갓 갓 갓 공갈님이 만드신 resource pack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그 카페에 트롤 리소스팩이라고 있길래 뭐지 하면서 좀 봤는데 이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봐야겠다 싶어서 이번엔 그걸 쓸 거예요. 물론 그 공갈님한테 유튜브에서 이걸 영상 찍는다고 허락도 받, 받았고요. 그 공갈님이 이거, 이걸로 영상 올리신 것도 같은데 전, 그 저는 그거 안 봐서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아, 참고로 이거 두 개의 resource pack을 동시에 끼면 좀 렉이 걸리는 것도 있어서 그냥 제 팩은 일단 뺄게요. 아우씨, 좀 어지럽다. 글씨가 <laughs> 지금 적응이 안 돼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씨, 뭐야 이건 또. 뭐냐? 왜 그릇이냐 이거? 자, 일단, 응? 뭐야 이거? <laughs> 다이아몬드 chest, iron helmet? Stone sword? Potion은 다행이고. 뭐냐 이거? 진짜 뭐냐? <laughs> 뭐냐 이거? 어, 활? 활이 그릇이야? 음, 철검이 화살이고. 잠깐만. <laughs> 스노우볼이 이거 왜 투구냐? 왜 투구가 날아가냐? 어, 이게 뭐냐 이거? 뭐하는 texture pack이지 이게? 일단 뭐 이- 잠깐만, 스톤스 <laughs> 다 왜 당근인데 너무 이상한데요? <laughs> 아니, 활 쏘는 것 봐. 미치겠네. 아니, 활 어떻게 이렇게 쏴? <laughs> 아이템이 계속 바뀌어. 아, 맞다. 나 이거 안 입었다. 어? 안 입고 이겼네? 뭐야 이거? 뭐냐? 오씨, 센 얘다. 아, 템 차이 너무나. 템 차이 너무나. 템 차이 너무나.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됐었는데. 아, 아쉽다. 바로 갈게요. 이건 갑옷이 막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 지금 갑옷을 얻어도 아이템 이름을 보고 껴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 이런 거구나. 자, 일단 계속 해볼게요. 피싱 로드가 왜 고기야? 진짜 낚싯대라서 아, 그리고 물고기를 해놓은 건가? 참신하네. 어, 다이아몬드 레깅스. 왜 치킨을 끼는 거 뭔지 모르겠고. Iron chest plate, 그리고 스톤 소드. 포션은 그냥 원상태라서 다행인 아, 또 활 나왔다. 크으. 가시고는 가. 일단 인챈트를 좀 합시다. 아, 아이씨, 이거 아니잖아. 이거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글을 인챈트해서 지금 잘 너무 혼란스럽고요. 아, 모르겠고 일단 계속 게임을 해봅시다. 황금사과나 엔더진주 같은 거 어떻게 생길지 모르겠네. 너 함정 파냐? 왜 함정을 파는데? 일단 여기 안에 템이 털렸고, 뭐야 이거 깔때기. <laughs> 아, 도끼구나 이게. 어? 다이아몬드 검이 책이었어? <laughs> 개쩌네. 이건 에그. 오케이. 진짜 포션은 원상태여서 다행이다. 아, 이거 뒤죽박죽 이거 피브이피 할 때는 쓰는 것만 왕창 섞어두셨네 이게. 진짜 왕창 섞어두셨네. 포션도 좀, 어, 그, 아, 엔더진주도 그대로구나. 다행이다. 어, 엔더진주가 그대로인 게 천만다행이에요 진짜로. 오씨. <laughs> 다이아몬드 체스트 플레이트. 아, 말 안장이고. 블레이즈? 이건 도끼. 다이아몬드 도끼가 목탄이네요, 목탄. 한번 가볼까요? Hello. 넌 죽었다. 아, 진짜. 뭐야. 이거 금갑옷을 얻었는데요? 이게 뭐지? 설마 이거 황금사과인가? 아이씨, 넌 나도 화염저항이야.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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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게 설마 황금사과야? 야, 진짜 다 금갑옷이 황금사과라고? 심각하게 맞네. 이거 다이아몬드는 또 뭔데? 라바 버켓. 아니 왜 이런 걸로 해두셨냐고요? Hello. 어이씨, 저 되게 <laughs> 지금 되게 혼란스럽거든요? 어, 포, 포션은 원상태라서 너무 다행이고. 자, 이게 다, 잠깐, 신발, 신발이 필요한데? 신발이 뭐지? 체스트 플레이트. 아, 잠깐만. 이게 부츠! 오! 아, 슈트였어, 슈트. 아, 슈트래, 그, 뭐냐. 그, 스프, 스프. 스, 아, 이게, 한국, 한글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건 또 뭐야? 다이아몬드, 이게 다이아몬드 부츠? 아, 설마 나 이거 아까 그 상자에서 그 스프 봤는데, 설마 그게 신발이었어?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요? 음, 여기 있는 것도 좀 먹어. 아이, 왜 사라져? 일단 일 대일이니까 저로 갈게요. 리필도 되고 하니까. 오케이. 내가 바본가 봐요. 화살을 버려버렸어. 다시 얻어있으니까 또 괜찮고. 아, 왜 파리가 날라다니냐, 씨. 오케이, 여기 이거만 있으면 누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어, 이쯤에 계시나? 이쯤에 계시네. 저기서 무엇을 하시고 계시는 거지?
도끼가 없네. 절로 가세요. <laughs> 지지. 아, 진짜 혼란스러운 택팩이네 이거. 아씨, 미치겠다 이거. 잘 만드셨네. 엄청 뒤죽박죽 피브이피 할 때 쓰는 것만 섞어두셨어. 이번에 한번 팀 모드를 가볼까요? 팀 모드. 다이아몬드 레깅스. 이거 인챈트, 아, 잠깐만. 검! 검! 그래, 검. 나이스. 에그. 에그도 좋고요. 레깅스. 아, 너 이거 먹어. <laughs> 곡괭, 곡괭이 던져주는데, 아니요, 저거. 가빠요. 아, 자, 일단 위로 던지고 시작합시다. 이 맵은 위로 가는 게 좀 나을 거예요, 아마. 밑에서 위로 갈 방법이 없는 걸로 아는데. 이거 신맵이 참 이상하게 나왔어요. 넌 뭐냐? 왜 갑옷이 그따구냐? 신기하네. 자, 일단 이거 먹을게요. 어, Thanks. 아, 잠깐. 어, 잠깐. 어씨. 피가 없는, 안, 안 쫓아다니려나? 어, 씨. 아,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나타났지? 아닌가? 내가 시, 자, 착각한 건가? 자, 이 맵 제가 좀 좋아하는 맵이죠? 바로 돌진이 가능한 맵이니까. 일단 아머로가 가자. 아, 왜 이거 개풀인데? 왜 이거 개풀이에요? <laughs> 원래 금갑바여야 되는데? 오케이. 이거 뭐야? 다이아몬드 헬멧? 쿠키가 헬멧이었네? 자, 일단 이대로 바로 돌진을 갑시다. 헛! 에에에에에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가 템이 더 좋았어. 왜? 저 채팅에 타이원 넘버원이 보이냐? 보이냐? 뭐야? 아니, 활이 있는데 화살이 없으면 어, 어떡하라고. 어, 여기 있다. 나이스. 파워 일, 다이아몬드 일, 라바 부케 필요 없고. 오케이, 오케이. 뭐냐, 이거. 아, 진짜 혼란스럽네. Confuse. 오케이. 아니, 이거 활 진짜 왜 뼈다구로 바뀌냐고, 블레이즈 가루에서. 난 그게 가장 웃겨요. 일단 너는 죽어라. 아니, 왜 카톡이 오냐고. <laughs> 아니, 왜 툭을 던지냐? 너? 아, 잠깐만. 이제 태, 템이 너무 좋은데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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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걸 들고, 아, 카톡 오지 마!
오케이, 죽어라. 나이스. 잠깐, 카톡 꺼놓고. 아, 카톡 꺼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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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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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넌 <laughs> 템이 별로네요. 어, 죽이기 쉽고. 오케이. 자, 잘 버티고 있어요. 잠깐만. 아! 어떻게 두 방 맞고 죽냐? 내가 템이 안 좋았나? 일단 오늘 영상은, 아니, 지금 이 영상, 오늘 영상 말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 리소스 팩은 아마도 공갈님 팬카페 가입하면 갈 수 있을, 그 봐줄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거 유-, 유튜브로 사용하는 거 허용 받았어요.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